자, 여러분, 원성의 소리가 높아지는군요. 자, 오늘은 저부터 할게요. 네. 자, 금방 준비해요. 예, 하나씩이요. 집중해주세요.
그냥 해요.
혼나요. 장난이고요. 자, 저부터 할게요, 여러분. 혀가, 우리 혀가 교복 입고 오면 오빠라고 불러도 돼요? 라고 저에게 질문을 하셨네요. 혁이, 여러분 혁이 이름이 혁이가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에요. 우리 혁이 오빠예요. 마음껏 오빠라고 불러주세요. 알겠죠? 혁이 이제 다 컸으니까 우리 혁이 수능 치면 이제 다 컸어. 좀 있으면 다 크네. 자, 다음은 우리 레오가 해줄 거예요.
레오 오빠 노래 불러주세요.
이게 질문을 한 거기 때문에 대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음, 하면 되나요?
네.
꽃이 필 무렵에 너를 처음 봤어. 미소 띈 모습에 입 맞추고파 항상 저만치 있는 널 바라볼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우리의 봄은 흘러갔어.
자, 그럼 제가 해보겠습니다. 오늘 분위기 핫하나요? 네! 아니, 질문이 그거예요. 오늘 분위기 핫하나요? 물음표, 물음표, 느낌표, 느낌표. 네. 핫해요.
어, 글씨가 저랑 어딘가요? 멤버들이 라디오 디제이를 할 때 N과 켄 뭐라, 뭐라고 쓴 거야? 아, N과 켄 오빠 말고도 나도 좀 한다, 할 수 있다 하는 멤버는? 오, 제대로 된 질문인데요. 라비도 디제이 괜찮은 것 같아요. 레오 형이 하면은 시청률이 안 나오겠죠?
저희가 들을 거예요.
청취율. 알았어요. 청취율. 그걸 그렇게 호되게 혼나. 저는 라비를 추천합니다.
미유. 네, 이제 제가 하겠습니다. 어, 십 년 후에도 뱀파이어처럼 얼굴 안 늙을 자신 있나요? 십 년 후면은 이제 십 년 후면은 더 멋있어질 자신 있어요. 그래야 돼요.
반가워요. 귀염둥이 외모가 캔이에요. 자, 레오 오빠 너무 예뻐요. 라고 레오 오빠 너무 예뻐요? 라고 질문했는데 예뻐. Stop, stop. 오케이, 그럼 우리 혁이가 레오 형, 어, 레오 형한테 이쁘다 이렇게 하죠. 네, 형이 이렇게 이쁘게
치댄다고요?
이쁘네 우리 레오.
그만해. 왜냐면 질문 하나 더 할 거거든요.
시험 말고.
캔.
잠시만요. 장난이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 이쁜 레오 형이.
어, 그럼 켄 아니고 레오? 켄 말고? 그럼 우리 우리 이쁜 레오가 켄이 뽑으라 그래요? 진짜 뭐야, 라비? 뭐야? 그러면은 우리 느끼한 라비가 뽑아요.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더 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느끼한 라비가 버터라비.
어? 버터가 느끼나? 마이크! 마이크!
질문이 이거예요. 형, 수능 준비 잘하고 있지? 네, 제가 대답하는 거죠? 안 하는 것 같은데. 간간히 해요, 근데. 열심히 짬짬 내서 하고 있어요. 기특하게. 파이팅!
파이팅!
혁이 공부 제가 가르쳐주고 있어요. 혁이 공부 제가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혁이 공부 제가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기는 학연교예요. 엠교. 그럼요, 대단하죠. 자, 여러분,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서운하죠? 네. 어, 오늘은 학생분들이 되게 많이 왔어요. 방학이라고 아니면 이제 좀 땡땡. 네, 땡땡 분이 옷 입고 왔다고. 오늘 즐거운 분위기로 이렇게. 오늘 날씨가 많이 덥죠, 여러분? 네. 돌아가는 길에 알죠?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그리고 햇빛 너무 뜨거우니까 잘 이렇게 가리고 가셔야 돼요. 안 그럼 저 돼요.
하얘요.
아, 그러면.